네, 27장 1절입니다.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하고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이제 밤새 가야바 대제사장 안뜰에서 예수님을 신문했죠. 그리고 새벽에 이제 산헤드린 공회를 연 겁니다. 그러니까 이 새벽 이제 그 니산월 13일 금요일 아침이 밝은 겁니다. 이 새벽에 이제 의논했다. 이제 의회를 이제 새벽에 이제 아침 동트자마자 이제 연 것인데, 규정상 밤중에는 의회를 열 수가 없는 걸로 돼 있기 때문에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의회를 열고자 아침에 이제 의논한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사형 판결을 내렸죠. 산헤드린 공회에서 예수님에 대한 어떤 사형 판결을 내리고 그리고 로마 총독에게 예수님을 데리고 갔습니다. 이제 이건 유대인들에게는 사형 집행권이 없어요. 그래서 로마 총독인 빌라도에게 데리고 간 것입니다. 근데 지금 이 유대인들이 나름대로 절차와 규정을 지킨다고 이렇게 아침에 동트자마자 의회를 연 것인데 사실 그 이후에도 이들이 또 자기들 스스로 법을 어겼습니다. 뭐냐면 이 사형 언도는 그 당일에 이렇게 하지 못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재판을 한 그 당일에 사형 언도를 바로 하지 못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당일에 사형 언도를 해버린 것이죠. 그래서 이들 스스로 지금 범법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빌라도가 여기서 처음 나오는데 빌라도는 정확히 말하면 폰티오 필라토입니다. 유대의 5대 총독이었고 이 유대 지역을 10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이는 이제 그 성경에서는 잘 모르는데 이제 일반 역사 가운데도 나오는 사람이고요. 굉장히 폭력적이고 잔인한 사람이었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이 사람은 원래 이제 그 총독의 어떤 사령부가 가이사랴에 있었는데 자기 이제 본인은 가이사랴에 잘 안 있고 예루살렘에 있었다고 합니다. 이제 예루살렘에 이제 뭔가 행사도 많고 폭동 위험도 있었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자주 있었다고 합니다. 이제 유대 총독의 어떤 그 기간이 끝난 다음에 본디오 빌라도는 이제 비엔나로 추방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2년 후에 자결함으로 삶을 마쳤다고 합니다. 여기서 총독 빌라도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총독이 헬라어로 헤게몬이에요. 헤게몬. 여기서 영어의 헤게모니가 나왔죠. 이 헤게모니가 이제 지배권, 어떤 뭐 그런 뭐 주도권 이런 것을 나타내는데 바로 이 총독이라는 헬라어에서 나왔습니다. 지금도 헤게모니, 헤게모니 그 용어를 많이 쓰죠. 이제 유다 이야기인데요. 유다가 예수님이 정죄됨을 보고 나서 뉘우쳤습니다. 뉘우쳐서 장로들에게, 제사장들에게 가서 은 30을 도로 갖다 주었습니다. 네, 여기서 스스로 뉘우쳐라고 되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유다는 회개한 게 아닙니다. 그냥 후회한 겁니다. 일단은 헬라어 단어가 다릅니다. 그래서 스스로 뉘우쳐라고 하는 이 표현은 헬라어로 메타멜로마이가 쓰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개하다라는 그런 헬라어는 메타노에오입니다. 메타멜로마이, 메타노에오. 그러니까 완전히 달라요. 그리고 메타멜로마이는 회개하다라는 그런 의미로 어디서도 사용된 적이 없습니다. 이것은 그냥 스스로 생각을 바꾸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유다는 끝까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자기 자신 안에서 후회하는 마음이 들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그것은 회개로 이어지지 않았어요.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회개로 이어지지 않았고 나중에 그가 목매어 자결한 것을 봤을 때 굉장히 괴로운 마음들이 갑자기 찾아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를 굉장히 괴롭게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괴로워했던 것은 분명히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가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뭔가 자기가 잘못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자기가 잘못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유다가 보였던 반응은 그 모든 화살을 자기 자신에게 돌리고 그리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거였습니다. 그것이 뭔가 자기가 잘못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그가 내린 결론이었고 유다가 내린 해결책이었습니다. 지금 뭔가 자기가 잘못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 지금 유다 말고 또 있어요. 바로 이 대제사장과 장로들입니다. 이 이야기를 한번 계속 이어서 보겠습니다.
4절에 보면은 유다가 후회하는 말이 나오죠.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했다. 아마도 유다가 스스로 뉘우쳐 자기가 잘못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 제가 딱 봤을 때 예수님이 무죄한 거예요. 예수님이 죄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걸 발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잘못했구나 라는 죄책감이 유다를 찾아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은 30을 돌려주려고 이제 왔는데 이 대제사장들의 반응은 그게 무슨 상관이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관심 없어 보이죠, 그죠? 이미 뭐 예수님 잡았고 예수님 곧 죽일 거니까 별로 관심이 이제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넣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유다와 이 대제사장이 만나고 있는 곳이 성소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성소는 사실 제사장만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근데 유다가 들어온 거죠. 그러니까 유다가 지금 굉장히 극도로 흥분되어 있는 상태라는 것을 일단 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일단 던졌어요. 던졌어요. 던져가지고 이 헬라어를 보면은 이것이 완전히 던져가지고 그 돈들이 완전히 흩어졌다는 것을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흥분해가지고 던져버린 거죠. 그리고 성소에도 그냥 막 들어온 거예요. 그런데 그걸 가지고 또 딱히 제사장들도 뭐 그걸 가지고 문제 삼지는 않습니다. 이들도 지금 뭐 <laughs> 그렇게 뭐 자기 스스로도 범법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그걸 그렇게 가볍게 보는 것 같습니다. 유다도 그렇고 이 일이 또 성소에서 일어났다는 것도 굉장히 아이러니한 것이죠. 성소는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고 정말 죄를 짓다가도 적어도 이곳에 들어오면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해야 되는 곳인데, 지금 여기서 지금 한 명은 후회하되 회개하지 않고 있고, 그리고 막 굉장히 흥분했고, 한 무리는 자기 자신들이 잘못한 걸 알지만 역시 후회하거나 회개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후회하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뻔뻔하게 그런 모습들이 이 성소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 너무나 사실 이제 굉장히 우리에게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것이죠. 이걸 보면은 아마도 유다가 처음으로 예수님을 팔려고 대제사장들을 만났을 때 26장 14절에 15절에 예수님을 판다고 얘기하고 이들에게 이제 은 30을 받았을 때 그때도 그 장소가 성소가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제가 앞서 유다처럼 자기 자신이 잘못했다는 것을 알고 있는 자들이 또 있다고 말씀드렸죠. 바로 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인데 이들은 자기 스스로 지금 잘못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뭘 보면 알 수 있냐면은 이 유다가 던지고 간 이 은 30을 이 성전고에 넣어두지 않았어요. 이 성전고는 헌금을 보관하는 곳입니다. 거기서 넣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이것은 피값이다. 그리고 성전고에 넣지 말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성전고는 헌금을 놓아두는 곳인데 헌금을 보관하는 곳에 두기에는 이것이 부정한 돈이라고 생각이 든 거예요. 자기 자신들도. 그리고 그래서 이걸 피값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들도 무엇인가 이게 그렇게 올바른 돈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으로 토기장의 밭을 사서 나그네 묘지를 삼았습니다. 아마도 이 토기장이의 밭은 토기장이들이 점토를 구하려고 막 파내다가 이제는 점토를 다 구해서 점토가 나오지 않자 싼 값에 판 땅인 것 같습니다. 그 땅을 사서 나그네 묘지로 삼았습니다. 왜 나그네 묘지를 삼았냐면은 이 이방인들을 좀 부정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했잖아요. 그래서 부정한 돈으로 부정한 자들의 묘지를 산 것이죠. 묘지 자체도 부정한 곳이고 이제 그렇게 산 것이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피밭이라는 이름으로 불려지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사도행전 1장 8절에도 있는데 사도행전 1장 8절에도 이 이야기가 있는데 아겔다마라고 이렇게 나오죠. 이곳이 아겔다마로 이제 불려지게 됐다 이렇게 나오죠. 근데 사도행전에는 여기가 나그네의 묘지라고 안 나오고 여기가 유다가 자살해서 피를 흘린 곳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지금 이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의 피값으로 산 땅, 예수님의 피값, <laughs> 그러니까 그 은 30으로 산 땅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은 30으로 산 이 땅, 나그네 묘지가 된 이 땅, 이 땅에서 유다도 이제 자결을 한 것으로 보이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도행전, 마태복음 둘 다 맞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된 것입니다. 참.
이 모든 사실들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9절 말씀이 나오고요. 사실 이 말씀이 예레미야서에 막 직접적으로 딱 언급된다기보다는 오히려 은 30이라는 표현은 스가랴 13장 12절 13절에 더 직접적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마태가 스가랴의 이 말씀과 그리고 예레미야 말씀의 어떤 단편적인 말씀들을 다 종합해서 인용했다고 봐야 됩니다. 종합적으로 좀 인용을 했습니다. 종합적으로. 그래서 이제 그 예언이 성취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마태는 구약 말씀을 많이 인용합니다. 왜냐하면 마태복음의 수신자들이 유대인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 전하려고 하는 메시지는 예수님께서 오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모든 것들이 다 구약에 예언되어 있는 것들을 그대로 이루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구약에 예언된 그 메시아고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구약의 말씀들을 많이 인용을 하는 것이고, 실제로 맞죠. 이제 구약의 예언들이 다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이제 유다와 이 제사장 무리들을 좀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유다도 죄를 지었고 제사장 무리들도 죄를 지었습니다. 유다는 후회했고 제사장 무리는 끝까지 끝까지 뻔뻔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죄된 우리의 모습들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죄를 범했을 때 그 죄에 대해서 자기가 죄를 범했다는 것을 확실히 인지를 하고 후회하면서 그 죄책감을 느끼고 있는 이 사람들은 이 죄책감 그리고 이 자기가 죄를 저질렀다는 사실에 대해서 결국은 어떻게 하느냐? 극단적인 선택을 하듯이 이들이 스스로 해결을 할 수가 없고 스스로 자멸의 길로 가는 겁니다. 스스로 자멸의 길로 가는 겁니다. 반면에 제사장 무리들처럼 잘못했어. 근데 알고는 있어, 그거를. 근데 별로 후회하지도 않고 굉장히 뻔뻔해. 근데 잘못했다는 것을 알고는 있어. 이들은 그렇게 함으로써 결국은 자기들 스스로도 전혀 고쳐지지 않죠. 그리고 계속해서 그 기득권을 유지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서지 않은 인간들, 하나님 앞에 서지 않는 인간들도 자기들 스스로 죄를 짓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죄를 짓는 것도 알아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도 자기들이 죄를 짓는다는 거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걸 자기가 죄를 지었다는 것을 알게 됐을 때 이들은 어떻게 하느냐. 어찌 생각하면은 이 인간이라는 존재는 자기가 죄를 지었다는 것을 알게 됐을 때 가룟 유다의 모습을 보이거나 아니면은 제사장의 모습을 보인다고 생각이 듭니다. 가룟 유다의 모습을 보인다는 것은 자기가 죄를 지었다는 것을 알게 됐을 때 이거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그래서 결국은 자기 스스로를 굉장히 미워하게 되고 자기의 어떤 존재를 굉장히 미워하게 되면서 자기가 이거를 견딜 수가 없어가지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거나 자멸의 길로, 어떤 형태로든 자멸의 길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부류는 자기가 죄를 지었다는 것을 알아요. 아는데 그냥 그것을 그냥 자기 마음속에 그냥 묻어버리는 겁니다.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냥 묻어버리는 것입니다. 특히 이런 일들은 이 기득권층, 권력을 쥐고 있는 자들 안에서 더 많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권력이라는 것이 사람들에게 자신의 죄가 알려지게 됐을 때 이 권력을 놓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기가 죄를 지어도 마치 죄를 안 진 것처럼 굉장히 뻔뻔하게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런 일들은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좀 더 많이, 권력을 가지고 있는 자들 중에 부패한 자들에게 많이 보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악한 일들이 이 세상에 계속 일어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이 죄라는 것이 하나님을 떠난 인간들이 이 죄는 계속 짓는 것인데 한쪽은 자멸의 길을, 한쪽은 이 기득권을 쥐고 자기 자신도 변화하려고 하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이 죄를 재생산하게 되는, 세대와 세대를 거듭해서 계속해서 죄를 재생산하고 거듭해서 물려주게 되는 이런 악순환의 고리를 이렇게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을 떠난 인간 사회의 어떤 그런 정말 답이 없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유다와 제사장이 하나님 없이 이 죄라는 것이 인간 사회를 어떻게 멸망시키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끔찍합니까? 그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봐도 죄가 사람들 스스로를 자멸시키고 그리고 더 악한 자들을 재생산하고 악한 것을 되물려주고, 그래서 이 사회가 점점 더 정말 손을 쓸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악해지는 그런 사회를 스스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이걸 깰 수 있는 방법은 결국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결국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회개하고 나아가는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 앞에 가면은 이 죄가 완전히 해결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시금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